하여튼 뭐 다른 또 경험들, 날씨로 된 피해들 없어요?
또 비와 관련된 사랑과 관련된 또 경영이 있어요.
뭐야?
사랑?
보통
러브?
러브.
이 고백할 때, 자, 맑은 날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좋잖아요. 좋으니까 고백하면 오케이 된다.
네.
오케이.
고백합니다. 차입니다. 자, 언제가 좋냐? 약간 비가 내리고 이런 날 여성분들이 일단 그거는 연결된 게 있어요.
비가 어느 정도 와야 되는데요?
일단 여성분들이 약간 <laughs> 말랑말랑해져요, 감성이. 네, 그러면서 고백을 했을 때 받아들이기가 좀 좋은데 제가 하나 좀 드리면 뭐냐면 비가 10mm 안팎으로
맞아요.
시간당.
시간당 10mm 안팎으로 쫙 내릴 때 호숫가 딱 가보세요. 바람이 불지 않아야 돼요.
석촌호수, 일산호수.
네, 석촌 좋아요. 딱 가잖아요.
한강?
한강은 안 돼요.
안 돼요?
호숫가 가요.
안 된대.
그러면 바람이 없으면 물 한 개가 샥 피어올라요. 그때 사실 석촌호수보다 조금 더 좋은 게 이제 사람들이 비가 오니까 없잖아요. 정자 같은 데 딱 앉으면 몽환적이에요, 여기가.
와, 아니.
아니 저렇게 얘기하니까 아까는 영업사원 같더니 지금 꼭 제비 같아.
네.
<laughs> 제비 같대요, 제비.
자, 요때 고백을 하면요.
너무 연애 많이 해본. 네.
열이면 아홉. 한 명은 너무 싫어해서 안 받을 수 있으니까 열이면 아홉 넘어갑니다. 자,
확실해요? 경험상 나온 거예요?
아니 굉장히 좋은 정보인데 그럼 다시 좀 정리해서 어느 날씨 때 프로포즈를 해라.
네. 자, 비가 10mm 안팎, 시간당
시간당.
네?
10mm 안팎, 그리고
네?
호수.
바람이 불지 않고 호숫가.
그리고 많이 춥지 않은 날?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
그때 프로포즈 하면
<laughs>
네.
10명 중에 굉장히 그
9명 정도.
성공률
확률 높아진다.
성공률이 높다.
90%.
이게 좀 근거가 있는 거예요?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정확한 정보 드려야
일단은,
맞아.
돼요.
어.
여성분의 마음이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대략적인 거지 너무 참고하지 마세요.
일단 해보세요. 아니 근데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가 날씨가 사람 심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받잖아요. 그래서 날씨에 따라서 그 심리 상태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떨 때 사실 프로포즈를 하느냐가 조금의 자원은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우리가 조금 어둡고 이러면 좀 마음이 외롭고 좀 쓸쓸하잖아요. 이때 누군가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그런 적 있었구나.
아, 맞아. 아, 실제로 아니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남자가 가을 타고 여자가 봄 탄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날씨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호르몬
네.
호르몬상으로.
관련돼서.
그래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뭐 100%는 제가 아까 들었던 건 조금 과장됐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
근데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아. 나는.
갑자기 왜 또?
아니, 맞는 것 같아. 비 오는 날.
왜 이렇게 얼굴 빨개졌어?
비 오는 날 누구랑 사귄 적이
아니,
이게
있구나. <laughs>
아니, 나는.
은실 씨한테 프로포즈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참고가 될 수 있는
네.
아니, 아니, 아니.
비 오는 날?
어.
정보
아, 비 오는 날 맞는
박은 씨의
되겠어요?
것 같아.
팬들은 잘 기억해 두세요.
진짜.
유라야,
네.
날씨 참 좋다, 그치? 나 못하겠다. 아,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고백하세요. 네, 안 되겠네요.
날씨 좋아. 계속 하던 말 해봐.
그래, 그래. 우리 앞으로 잘 살자. 그래. 네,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고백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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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